울지 말고 열심히 살아 하면서 막 우시면서 그러는데 뭐 그동안 참았던 주변 사람들이 다 울음이 터진 거죠. 근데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뭐라고 말을 못 하겠는 거야. 그 사람들도 막 울지 마 울지 마 이러고 나도 울지 마 울지 마 막 이러고 있는데 아 어쨌든 막 그래 우리 열심히 잘 살자. 너도 용기 내고 나도 용기 내고 잘 살자. 가 안녕 안녕. 겨우 그걸 마무리를 졌어요. 그리고 수감자들이 나가는 사이에 무대 뒤에서 이렇게 앉아있는데 베랑아래 뭐가 내 몸 안에서 쑥 빠져나가는 느낌이 드는 거야. 나는 그전까지는 로젤이 가장 슬픈 여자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정말. 어. 그래서 그 삼천회를 정말 매일 울면서 그러면서 해왔는데 나보다 더 힘든 사람이 세상에 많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분들은 저를 통해서 자기를 뒤돌아봐, 되돌아봤고 나는 그분을 통해서 내가 지금 빠져있는 내 모습을 되돌아보게 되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나오고 로젤의 막을 내리게 되고 하여튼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예. 아.
그래서 네, 본인 네, 네, 네.
예, 우리 입장에서는 로젤이 남의 얘기가 아니고 본인 얘기처럼 이제 가슴 와닿기 때문에 이제 그런 발언을 하시는
그래서 그때 저한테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가 힘내서 열심히 살자고 하셨던 그 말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뭐 많은 분들도 가슴이 좀 찡했지만 또 백지영 씨가 또 눈물을 흘리고 계시고, 예, 또 김정난 씨도 동시에 눈물을 또 흘리고 계시고.
예. 김정환 씨도, 예.
되게 여린 거야. 참 말도 못하게 여린. 근데 노래 들어보면 그 여림이 절절하게 나오지 않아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감동하는 거지.
그럼요.
감사합니다.
그 로젤의 마음이 그 와닿네요.
예.
누군가 내 진실을 들어줄 사람이 필요했던 거야. 근데 그 한마디, 그걸 다 들어준 친구한테 정말 고마워하는 그때 그 대사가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한테도 정말 와닿는 것 같아요.
예. 대한민국 강심장은 누굽니까?
김지수! 자, 이분은 댄스 황제나 토크 황제로 등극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장우영!
비하인드 스토리.
오늘 처음 밝히는 건데 캔디 의상은 표절이었다. 표절이었다.
아, 진짜로?
초등학생들이 다 따라 입었어요.
타임.
실망인데?
아, 저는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끼고 했는데 저, 제가 안 만들었는데요, 그거.
무리준 씨, 표절이었어요?
그냥 입혀줘서 입었는데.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아, 진짜예요?
그 사실은 음, 전세후회로 굉장히 성공리 이제 데뷔를 하고 이제 캔디를 해야 되는 시점이었어요. 근데 의상을 어떻게 해야 할지 우리끼리는 그냥 귀엽게 가자라는 그런 컨셉만 있었지 정확한 구상은 전혀 나오지 않은 상태였어요. 근데 제가 그때 눈여겨봤던 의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의상이 사실은 음, 저희 동료 가수의 의상이었어요.
어? 그, 괜찮을까요? 이, 이, 이 이야기 괜찮을까요? 비하인드? 아우,
그분이 누굽니까?
우리나라 그룹이에요?
어우, 되게 궁금하긴 한데.
우리나라?
어, 네, 저희
우리나라?
동료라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가수예요?
우리나라예요?
진짜?
그 호범,
어?
원투?
원투?
네, 원투의 호범이 형이 원래 아이돌로 처음에 데뷔했었어요.
원투? 원투? 체크.
아니요?
스크림!
스크림.
스크린.
근데 그 그룹을 제가 보고 아, 정말 괜찮다. 저거면 진짜 우리 캔디랑 너무 잘 어울린다 생각을 하고, 나쁜 생각이지만 아, 적당히 활동하고 <laughs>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너무나 하고 싶어서. 아, 그거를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그 의상 때문에?
어, 그 걔가 지금 스크림 어떻게 됐습니까?
아.
어,
적당히 활동하고 들어갔으니까 우리가 모르겠죠.
그렇지. 때마침 정말 저희가 딱 나와야 되는 시점에 아, 들어가신 거예요. 정확히.
보고 싶.
근데 거기에다 희준이의 그 선, 선캡, 그리고 저 벙거지 등등을 여러 가지 추가를 하고 했어요. 근데 가끔 만나, 사석에서 만나거든요.
호범 씨를요.
근데, 아, 예, 근데 굉장히 미안해요, 아직도. 예.
아, 아직 모르시고 계신 거죠?
아, 얘기?
알고 계세요. 알고 계세요. 예.
아, 근데 그 옷에 대해서.
너희 그거 이렇게 한 거지 했을 때 제가 예, 형 맞아요, 죄송해요 라고 하고.